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또 삶의 처소에, 모든 처소에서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산책하기 여덟, 여덟 번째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볼 사람은 다말이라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에 여인이 다섯 명 등장합니다. 근데 유대인의 족보에 여인이 등장하는 것은 예사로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원칙적으로 유대인의 족보에는 여인이 등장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겠습니까? 아브라함의 아내가 이삭을 낳았죠. 그러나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은 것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옛날에 그렇게 말들을 하곤 했죠. 그런데 이 다섯 명의 여인들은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섯 명의 여인을 족보에, 예수님의 그 메시아의 족보에 넣으신 이유가 있는데요. 그 공통점이 뭔가 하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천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자들입니다. 다섯 명이 공통적으로 그러합니다. 오늘은 먼저 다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말은 누구입니까? 창세기 삼십팔 장의 유다의 첫째 며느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유다의 첫째 아들 엘을 죽이십니다. 엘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당시에 계대 결혼법에 의해서 둘째 아들 오난이 첫째 아들의 아내인 형수, 즉 다말에게 들어가서 씨를 뿌려서 아이를 낳게 해야 됩니다. 그 아이가 형의 대를 잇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오난이라는 사람도, 둘째 아들 오난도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 씨가 자기의 것이 안 될 줄로 생각하고, 그 씨는 형의 아들이 되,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것이 안 될 줄 생각하고 땅에다가 설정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정면으로 거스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난도 죽이십니다. 유다가 볼 때 세 아들 가운데 이제 첫째와 둘째가 죽고 막내 혼자 남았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막내도 죽을까봐 두려워서 다말에게 주기를 꺼려합니다. 그래서 어리다는 핑계로 아직 주지 않고 다말로 하여금 수절을 하고 있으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근데 원래 유다는 셋째 아들 셀라를 다말에게 줄 생각이 없었던 것입니다. 유다의 삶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걱정과 인간적인 생각으로 가득 찬 그런 삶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의 장자가 누구입니까? 유다입니다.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나오게 되죠. 그런데 이런 유다의 모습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실망감을 주지 않습니까? 사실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앞에 이런 죄인이고 부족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잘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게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셀라가 장성하여도 유다가 셀라를 형수에게 주지 않자 다말은 변장을 하고 유다에게 접근합니다. 창녀인 것처럼 하면서 접근하는데요. 놀랍게도 유다가 창녀가 있는 것을 보고 흥정을 하고 그 창녀와 관계를 가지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유다의 행위를 우상숭배와 연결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창녀들은 가나안 땅의 신전에서 일하는 성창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낮에는 신전에서 일하고 밤에는 창녀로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신전의 예배의 연장으로서 창녀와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대표자 유다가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다말이 임신하게 된 것을 알자 유다는 다말을 끌어내어서 죽이려고 합니다. 근데 다말은 말합니다. 바로 이 씨가 당신의 씨입니다 라고 말하죠. 그때 유다가 다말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더 의롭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놀라운 말입니다. 여기서 의라는 말은 째덱이라는 말인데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다말이 유다보다 하나님과 더 바른 관계에 있다라는 말입니다. 다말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의 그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그 대를 잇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목숨을 잃는 것도 불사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말의 이러한 모습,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한 목숨까지 기꺼이 바칠 수 있는 이러한 모습, 이러한 모습 때문에 다말은, 다말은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주를 외면하고 나의 것을 고집하며 내 욕심을 채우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다말처럼 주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나의 것을 기꺼이 내려놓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부모나 아내나 자식이나 집보다, 심지어 자기 목숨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지 아니하면 예수님께 가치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한 삶이 진정으로 복된 삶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